네, 십사 번입니다. 자, 데이터베이스가 만족하지 않는 제약 조건을 물어보고 있죠. 어, 이 student의 dept number가 department의 dept number를 참조하고 있다 그랬어요. 얘를 이렇게 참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뭐 참조한다고 했으니까 봐야겠죠. 일, 삼, 이, 삼 이렇게 있는데 이, 이게 일, 이밖에 없어요. 그럼 이 삼이나 이 사라는 값은 존재하지 않는 값을 참조하니까 이거는 참조 무결성 제약 조건을 위반하고 있죠. 자, 십오 번입니다. <clears throat> 외부 개념 내부 스키마로 구성되는 삼 레벨 스키마 구조와 데이터 독립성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것은? 자, 내부 레벨 또는 내부 스키마는 데이터의 물리적 storage 구조를 기술한다. 예, 내부니까 물리적, 예, 맞고요. 자, 논리적 데이터 독립성은 응용 프로그램이나 데이터베이스의 논리적 구조에 영향을 주지 않고 디비엠에스가 데이터의 물리적 구조를 변경할 수 있는 것, 이 물리적 구조가 아니죠. 논리적 구조를 변경할 수 있는 거를 말을 합니다. 잘못됐고요. 자, 외부 스키마는 특정 사용자 그룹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데이터베이스의 일부분을 기술하고 데이터베이스의 나머지 부분을 그 사용자 그룹으로부터 숨겨준다. 뭐 또 뭐 다 맞는 이야기고요. 외부 스키마. 에스큐엘 view가 정의된 기본 테이블이 확장된다든지 view가 속해 있는 테이블이 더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기존의 view를 사용하는 프로그램이나 사용자는 영향을 받지 않으므로 에스큐엘 view는 데이터의 논리적 독립성을 어느 정도 제공할 수 있다. 예, view의 기능이죠. 예, 논리적 독립성 제공. 또 뭐 문장은 길지만은 읽어보면 상식적으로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 번이고요. 자, 십육 번입니다. 디디엘만을 고른 것. 자, 디디엘은 어떤 뭐 테이블이라든지 이런 음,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의 어떤 구조를 정의라는 거죠. definition이죠. 그래서 음, alter, drop, truncate 이런 것들은 데이터 구조를 이제 바꾸는 거죠, 실제로. 하지만 grant나 뭐 이런 것들은 데이터 제어죠. 디씨엘에 들어가니까 이거는 아니고요. 그래서 리, 리을 미음이 들어간 거는 일단 제외해야죠. 그래서 니은 디귿 했는데 뭐 기역은 지금 빠져 있지만은 어, 니은 디귿으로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칠 번입니다. 자, 데이터베이스 스키마를 보고 아래 에스큐엘 질의문과 동등한, 자, 질의문이 여기 있어요. 자, 요거랑 맞는 관계대수식을 찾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보죠. <clears throat> 사원, 사원번호 있고요. 부서는 부서번호, 재정이라고 또 부서번호, 부서번호가 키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부서번호 참조를 한다고 보고 join하면 되겠죠. 이 질의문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이 부서번호를 가지고 join을 하고 있죠.
이렇게 하고 부서명과 예산을 가져오고 있고요. 다음 조건으로 건물층, 급여, 취미 요거를 where 조건에 주고 있습니다. 일 번부터 볼게요. 어, 지금 아, 요 바깥에부터 보면은 지금 부서명과 예산을 가져오고 있죠. 예, 제일 바깥에 있는 select문에서 요거 제대로 가져왔는데 이 번 보면은 부서 번호만 갖고 있어, 가져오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죠. 부서명 예산이 지금 없잖아요. 이건 안 되고 부서명 예산, 부서명 예산 이렇게 <clears throat> 가지고 있, 오고 있습니다. 요 일, 삼, 사 번은. 자, 그 다음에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조인하는 부분을 봐야죠. 일 번부터 보면은 자, 급여가 요거 이상이고 삼백만 원 이상이고, 다음 취미가 테니, 테니스이다. 저 이에서 자, 이라는 거는 여기 지금 사원 테이블이죠. 사원 테이블에서 요 조건 준 거 맞고, 그 다음 부서 번호를 가지고 오고 있어요. 부서 번호 이제 조인하려고 가져온 거죠. 근데 지금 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 select 하고 있는 이 속성이 없기 때문에 이 부서 번호만 있으면 되죠. 다른 거 가져올 필요가 없죠. 조인할 때 필요한 것만 가져오면 되고, 그 다음 거 보면은 자, D입니다. D의 건물층 요거 조건 줬고요. 그 다음에 부서 번호, 부서명 가져왔습니다. 부서 번호는 이제 조인하려고 필요한 거고, 이 부서명은 <clears throat> 이 위에서 조회해야 되니까 필요한 거죠. 자, 그 다음에 그걸 이렇게 조인한 다음에 F를 다시 조인 해줍니다. 예산 가져오고, 예산은 여기서 조회하려고 필요한 거죠. 그 다음에 부서 번호를 가지고 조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일 번은 지금 뭐 다 맞는 거예요. 네, 맞고요. 자, 이 번은 아까 이제 틀렸고요. 자, 삼 번 보면은 음, 자, 보겠습니다. D에서 건물층 조건 줬고, 그 다음에 부서번호, 부서명 가져왔어요. 부서명 아까 봤지만은 이거 조회하려고 가져온 거고, 요건 조인 조건 맞고요. 뒤에 넘어가 보면은 자, 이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에 요 where 조건, 시그마 조건으로 줬고요. 그다음 부서 번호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네, 이것도 뭐 맞고요. 그 다음에 F에서 예산을 가져오고 있네요. 자, F에는 지금 그냥 예산만 가져오고 있어요. 자, 지금 보면은 <clears throat> 이 테니스라는, 아, 테니스 조건이 여기로 들어갔군요. 테니스가 여기로 들어가면 안 되죠. 이쪽으로 와야 되고, 일단 이것도 잘못됐고, 여기 보면은 지금 이 부서 번호라는 것도 없잖아요. 지금 F의 부서 번호가 있어야 조인을 할 텐데 F의 부서 번호를 프로젝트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잘못됐고, 뭐 잘못된 게 두 군데 있네요. 자, 사 번 보면은 음, F에서 부서 번호 가져왔고, F에서 예산 조회해야 되는데 F 예산을 지금 안 가져오고 있죠. 예, 프로젝트에서 지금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사 번도 잘못됐고, 일 번이 정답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십팔 번 보겠습니다. 자, R과 S가 이렇게 주어졌고요. 이거에 대해서 자연 join, 왼쪽 외부 join, 오른쪽 외부 join, semi join에 어, 그렇게 해, 수행을 해서 그거의 결과가 옳지 않은 거 찾는 겁니다. 그럼 자연 join부터 해보면요. B와 C로 자, join을 할 수 있겠죠. 공통 속성. 그래서 비원, 씨원인 거 이렇게 한 건씩 있으니까 한 건으로 조회가 되겠죠. 그 다음에 비투, 씨투는 여기 하나 있는데 여기는 지금 두 건입니다. join하면 두 건이 될 거고 요 A와 D 값은 지금 맞는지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투, 디쓰리, 디쓰리 있고 여기 <clears throat> 에이투 하나니까 둘 다 에이투 들어왔죠. 자, 다음에 비쓰리, 씨쓰리가 여기 두 건 있고요. 이쪽은 한 건입니다. 그래서 여기 디포가 공통으로 들어갔고 여기는 에이포, A, 여기 에이쓰리, 에이포 이렇게 들어갔죠. 그 다음 마지막에 있는 에이파이브나 이쪽에 있는 요 디파이브 요 두 요 행은 서로 공통된 걸 갖고 있지 않으니까요. 비파이브, 씨파이브, 여기는 비포, 씨포니까 자연 join으로 조회가 되지 않죠. 이대로 끝나고 일 번은 맞습니다. 자, 이번에 왼쪽 외부 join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서로 자연 join에서 나오는 이렇게 지금 다섯 건은 지금 똑같고요. 요 왼쪽 외부 join이니까 요 R 기준으로 이 오른쪽에 없는 요 에이파이브부터 요 한, 한 행이 조회가 되죠. 그 다음에 이쪽은 null 값으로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외부 join은 반대입니다. 여기까지 똑같고 이 S에 있는 요 한 건을 여기다 이제 가져오고 여긴 null로 두는 거죠. 네, 또 맞고요. 다음 semi join입니다. Semi join을 하면은 자, 좀 지울까요? 요 공통인 속성 요 비씨와 이 전체 R 이거를 이제 자연 join을 해야죠. 요 D 속성만 제외하고 이렇게 되면은 여기 이제 자연 join에 있는 요 속성 값들로 조회가 돼야 되는데 아, 속, 이제 속성 D는 제외하고요. 에이비씨로 해서 이렇게가 이제 조회가 돼야죠. 여기 지금 세 건밖에 안 되니까 이거는 뭐 좀 잘못됐죠. 그래서 사 번이 되겠습니다. 십구 번입니다. 자, 분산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에서 복수의 분, 분할된 물리적 데이터베이스를 논리적으로 단일화된 데이터베이스처럼 인식하게 하기 위한 투명성에 대한 설명입니다. 단편화 투명성은 사용자들의 relation이 어떻게 단편화되어 있는지 알 필요가 없다. 그렇죠. 어, 사용자는 이걸 인식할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이 번 장애 투명성은 다수의 transaction이 동시에 수행되는 경우에도 오류 없이 결과의 일관성이 유지되어야 되는 성질이다. 자, 장애 투명성이라는 거는 어떤 오류가 발생을 했을 때 뭐 네트워크나 뭐 이런 곳에 이 transaction이 제대로 어, 잘 수행이 돼야 되고요. 그렇게 해서 어, 무결성이 유지해야, 어, 유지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결과의 일관성이 유지돼야 된다는 거는 설명이 조금 이상하고요. 자, 중복 투명성입니다. 중, 중복된 데이터가 무엇인지 저장 위치 등에 대한 정보를 사용자는 인지할 필요가 없는 거고, 예, 또 맞고요. 그래서 위치 투명성은 사용자나 애플리케이션에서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